그리고 이제 쭉를부니까 17절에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데 그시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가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아멘. 아까 형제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추님의 제일의 문을때 주님의내 안에 들어와 생명, 생명 생명이 되시고 생명은? 다시 목마르지 않는 이, 영생하도록 이, 솟아나는 이, 샘물이에요 아, 네. 로마, 이제 요한복음 4장이에요 음. 사장에서더전제 해가지고 실장으로가야 되죠 실장에는 나를 믿는 자는 겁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아, 네. 사장에서는 나의 피로 해결되는 거예요 나의 갈증 나의 목마름이 해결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직장에서는 생수의 강이 흘러나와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거예요 아멘. 이 성령 충만한 거죠 아멘. 우리가 구할 것은 오직 성령 충만해요 성령 충만하지 않은면 이런 말씀도 다 그냥 능력이 없는 죽은 문자가 됩니다 그래서 때가 이를지 사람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이상 기다려야 해요 물이 없이 가람이 아니요, 떡이 없어 주림이 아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간이다.